메다꽂더니 밟았다. 초육이 여교사 무차별 폭행 더는 못해 눈물 보인 여교사. 18일 서울의 한 초등학교 6학년 담임교사 A씨는 지난달 학생 B군에게 다른 학생들이 보는 앞에서 수십 차례 폭행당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A씨는 현재 전치 3주 상해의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진단을 받아 학교에 나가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B군은 분노 조절 등의 문제로 하루 1시간씩 특수반 수업을 듣는 학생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번 폭행은 A씨가 상담 대신 체육 수업을 가고 싶다는 B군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벌어졌습니다. A씨는 B군이 개XX야 하면서 물건이랑 교과서를 집어 던지기에 또 욕을 하는 거냐 했더니 그럼 때려줄까라더라고 말했습니다. A씨가 또 때리면 고소하겠다고 경고하자 더 심한 폭행이 시작됐다며 3월에도 한 차례 폭행당한 적이 있지만 참았다. 이번엔 20에서 30여 대를 쉴 새 없이 맞았다. 바닥에 메다꽂더니 계속 발로 밟았다. 살아야겠다 싶었다고 울먹이기도 했습니다. 한 동료 교사는 교실에 아이들이 소수가 있었는데 우는 여자아이도 봤고 깨진 거울도 봤다고 전했습니다. 사건 이후 A씨는 전치 3주 상해의 PTSD 진단을 받아 학교에 나가지 못하고 있다며 A씨는 가끔 반 애들한테 보고 싶어요라며 메시지가 오는데 너무 미안하다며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선생님이 꿈이었는데 더 이상 할 수가 없을 것 같다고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B군 측은 B군이 우울증으로 약을 먹고 있고 경계선 지능에 해당한다. 신경 써달라고 요청했는데 A씨가 B군만 차별하고 혼내서 벌어진 일이라고 주장하며 되레 A씨와 동료 교사들을 교육청에 신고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교사라는 책임감으로 버텼다는 A씨도 B군을 상대로 형사고소, B군 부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접한 교사 커뮤니티 회원 1,800여 명은 심각한 교권 침해라며 탄원서 작성에 동참했고 학교 측은 오늘 교권보호위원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다모아 뉴스였습니다.